네, 안녕하십니까, 윤지훈입니다. 어, 제가 어, 많은 분들께서 좀 궁금해하셨던, 특히 저희 이제 방송을 많이 보시거나 아니면은 제 유튜브 구독자분들이 점점 십 대에서 이십 대 분들이 많이 늘어나고 있어요. 그리고 자녀 교육에 또 이제 주식과 관련된, 경제와 관련된 또 그런, 어, 교육들을 하시는 분들이 우리 자녀에게는 어떤 직업을 또 알려주고 어떤 직업을 또 소개시켜줄까. 어, 아마 직업 강연은 아닐 거예요. 하지만 이런 직업도 있고 저런 직업도 있다라는 걸 좀 많이 알려주고 싶은데 주식과 관련된 직업들이 뭐가 있는지 잘 몰라서 어, 잘 못 알려주고 있어요. 그래서 좀 알려주세요 하시는 분들도 몇 분 있어서 오늘 이 영상을 찍는 거예요. 어, 아마 많은 분들께서 알고 계실 거예요. 뭐 주식과 관련된 직업은 뭐 펀드 매니저도 있고, 아니면은 뭐 애널리스트, 아니면 뭐 기업 분석가나, 아니면 어, 뭐 여러 가지, 어, 뭐 리스크 관리 위험사, 어, 리스크 관리사 등등, 어, 많은 직업군들이 있는데, 특히 이제 증권사를 들어가게 되면 굉장히 많아요. 어, 뭐 메인부터 해가지고 서브, 연구원, 그 다음에 밑에 있는, 어, 보조들부터 해가지고 쫙 많이 있는데, 그런 직업들을 제가 나중에 이제 증권사에 있는 뭐 체계도부터 해가지고 다 일 편, 이 편, 삼 편, 사 편씩 나눠서 또 찍어드릴 예정이니까 나중에 또, 어, 연속으로 또 올라오는 저희 주식의 세계, 직업, 주식 직업의 세계, 어, 그런 시리즈물도 잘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제가 오늘 이제 찍는 이 그 영상의 직업은, 어, prop trader라는 직업이에요. Prop trader. Prop trader라고 하면은 처음 듣는 분들도 있고 일반 트레이더랑은 뭐가 다르지 하시는 분들도 있을 것 같아요. 일반 트레이더는 그러니까 펀드 매니저, 어, 고객의 돈을 가지고 매매를 하는 사람들을, 어, 고객의 돈을 운용을 해주는 사람을 트레이더라고 부르는데, prop trader 같은 경우에서는 회사의 돈을 가지고 운용을 하는 사람이에요. 우리 회사에, 어, 회사에서, 어, 직원 한 명을 뽑으면 이 직원이 그 회사 돈을 가지고 매매를 해서 수익을 내서 회사에 더 돈을 갖다 주는, 그래서 회사의 자금들을 점점 불려주는 사람을 prop trader라고 합니다. 어, 많은 분들께서, 어, prop trader, 어, 회사 돈을 갖고 운영하는 사람이구나. 그러면 이 사람들은 어떻게 또 그 돈을 벌고 이 사람들의 수익 금액은 어느 정도가 될 것이고, 그 다음에 이 사람들은 어떻게 또 채용을 하고 있는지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도 있을 것 같아요. 자, 그래서 그런 것들 좀 소개시켜 드리려고 합니다. Prop trader 같은 경우는 채용 공고가 많이 올라오는 직업은 아닌 것 같아요. 어, 왜냐하면 한번 prop trader로 채용이 되게 되면은 굉장히 오랫동안 있다가 회사의 돈을 열심히 굴리고, 어, 잘 되면은 나중에 또 다시 전업투자로 빠지는 경우도 있고, 전업투자를 하다가 prop으로 빠지는 경우들도 있어요. 그래서 계속 순환이 되기 때문에 쉽게 채용 공고가 나는 직업은 아닌 것 같아요. 그래서 일단은 있다라는 것만 알아두시면 될 것 같고, 지금 뭐 최근에 한 두세 개 정도의 채용 공고가 올라가 있다고 하니까 그런 채용 공고는 한 번쯤 봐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이 prop trader 같은 경우에서는 뭐 일단은 가장 궁금한 거는 급여겠죠. 어, 돈은 이 사람들 얼마나 벌어요? 하는 일은 좀 이따 알려주시고 돈은 얼마나 버는데요. 자, 돈 같은 경우에서는 우리가 어, 기본급이라는 게 있고 운용, 운용 성과라는 게 있고 성과 그 상여금이라는 게 있어요. 그래서 운용 성과 같은 경우에서는 내가 수익을 어, 뭐 매일매일 트레이딩을 통해서 내가 번 수익 금액의 몇 퍼센트를 기본급 외의 수당으로 가져갑니다. 자, 그 다음에 성과수당 같은 경우에는 한 달 동안 꾸준하게 수익들을 굴리고 여기서 수익들을 벌었을 때 내가 top 쓰리 안에 들거나 top 파이브 안에 들게 되면, 트레이더가 많은 회사들은 어, top 파이브 안에까지 좀 챙겨준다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top 쓰리 안에 들게 되면은 어, 그 이외, 기본급 이외에 또 어, 포상을 또 주는, 그래서 수익들을 가져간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내가 번 수익 금액의 어, 뭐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정도의 수익금을 계속 가져가고, 그 다음에 내가 꾸준하게 돈을 그 가-, 벌게 되는 거죠. 기본급 외에도. 그렇게 해서 많게 버는 분들은 진짜 억대 연봉 이상도 가져간다라고 해요. 뭐 십억대. 어떤 분들은 한 달에 제일 많이 버-, 벌어본 금액이 얼마예요? 라는 그런 이제 인터뷰를 했었을 때, 아, 저는 십억까지 벌어봤어요, 한 달에 하는 분들도 있었어요. 굉장히 많이 벌었죠. 그러니까 이 사람들은 매매만 잘하면은 가져갈 수 있는 이 한계가 굉장히 크다라는 거 <coughs> 굉장히 알 수 있을 것 같고, 그 다음에 어, 이 prop trader라는 직업에 어, 일단은 업무 방식이 여덟 시쯤 출근을 해서 오전 회의를 하고 매매 주식장에 들어간다라고 합니다. 주식장에 들어가서 열심히 트레이딩을 해서 세 시 반까지 어, 매매를 마감을 하고, 그 다음에 시간에 대응해야 되니까 시간에 대응하고, 그 다음에 회의하고, 그 다음에 미증시 준비하는 사람들은 미증시 다시 준비하고, 이 prop trader도 어, 한국 증시, 미국 증시, 그 다음에 비트코인, 그 다음에 어, 해외 선물까지, 그 다음 선물 옵션 어, 하는 사람들까지 다 포함해요. 그래서 약 다섯 개의 직군들이 함, 함께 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자기가 준비하는 것들을 다시 한번 더 준비를 하기 위해서, 그래서 오전에 주식으로 돈 벌고 저녁에 또 선물, 해외 선물로 돈 벌고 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그래서 성과, 운영 성과가 점점 점점 늘어날 수 있고, 어, 그렇게 해서 내 자금들, 내 수익 금액들을 점점 올려가는 방식인 거죠. 그래서 돈을 벌고 나면은 아마 이제 그 트레이더, 어, 우리 prop trader 하시는 직원분들이 처음에는 오백만 원에서 천만 원 정도로 지급을 시작을 해요. 어, 자, 운용자금을 천만 원에서 뭐 적게는 오백만 원 정도로 이제 시작을 하고, 최대 금액은 약 십억 정도. 어, 처음 이제 입사를 해서 오백만 원에서 천만 원 정도의 돈을 받고 돈을 운용을 하고, 그 다음에 이 자금들이 나는, 다른 사람들 승진하는 것처럼 내 운용자금도 점점 점점 늘어나서 십억대까지 갈 수 있는 거예요. 십억대 되면은 그 트레이더 안에서, 트레이더 사무실 안에서 최고겠죠. 어, 아마 최고의, 어, 그런 사람이 될 겁니다.
자, 그렇게 해서 우리가 좀 생각을 하게 되는데 아마 많은 분들께서 느끼실 거예요. 아, 오백만 원, 천만 원 이렇게 해서 수익 금액 가져가면 좋은데 만약에 못 벌면 수-, 안, 어떻게 해야 될까? 어, 못 버는 사람들도 있나요? 라고 궁금하신 분들도 있을 것 같아요. 못 버는 사람은 거의 없다라고 해요. 왜냐하면 기본적으로 입사할 때 뭐 다른 것 웬만해서 뭐 자기소개서 이력서 잘 안 본대요. 어. 그래서, 그래서 이 사람이 수익이 얼마나 나냐. 그래서 계좌들을 확인을 하고 그동안 벌었던 걸 확인한 다음에 처음 맡길 때 그래서 오백만 원 정도를 맡기는 거라고 하더라고요. 어. 그래서 맡겨서 운영을 해서 수익 나는 걸 보고 점점 더 수익을 늘려나가는 거기 때문에 진짜 크게 막 뭐 손실을 보거나 그런 분들은 없다라고 합니다. 어. 왜냐면 기본적으로 실력들이 있기 때문에. 그럼 그 실력이 있는 이 개인 투자자들이 왜 프랍 트레이더 빠지냐? 난 매매를 해서 돈을 벌고 그 다음에 내가 안정적으로 돈을 벌고 싶은데 내가 전업 투자를 하니까 너무 힘들어, 너무 스트레스를 많이 받아 라고 해서 기본급이 있는 프랍 트레이더 많이 가는 거야. 거기서 사람들도 있고 사람들도 많이 만나고 그 다음에 자기들끼리 회의도 하니까 좀 더 편하게 수익들을 볼 수 있는 플랫폼이 하나가 마련이 되는 거죠. 그래서 프랍 트레이더 많이 빠진다고 하니까 <coughs> 이 트레이더 관련 관심 있으신 분들은 어, 한번 찾아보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총정리를 한번 해드릴게요. 어, prop trader란 회사 자금을 운용하는 사람이다. 두 번째, 어, 오백만 원에서 약 일억, 아, 십억 정도의 투자 자금을 회사 자금을 통해서 운용을 하고, 그걸 통해서 기본급, 운영성과, 그 다음에, 어, 상여성과, 이렇게 해서, 어, 세 가지의, 어, 자기가 급여를 받아갈 수 있는 상황이 마련이 된다. 오전 출근 시간은 오전 여덟 시부터 대부분 이제 오후 여섯 시까지 하고, 여섯 시 이후에 또 추가적인 어, 해외 선물이나 미증시를 대응하는 사람들이 잠깐 쉬는 구간들을 만들, 마련해주고 또 저녁에 또 출근한다라는 거, 그런 분들은 기본급이 더 세다라고 합니다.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그렇게 해서, 어, 돈을 버는 직업이 우리 prop trader라는 직업입니다. 어, prop trader라는 직업이에요. 그래서 이런 직업들 한번 확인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제가, 어, 우리 시청자분들께서 많이들 좀 궁금해하시는 부분들도 좀 있기도 하고, 어, 어려워하시는 분들도 있어서 제가 한번 이름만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prop trader라는, 자, 여기 prop trader란 회사 돈을 통해서 돈을 운용하는 사람이다 라는 거 다시 한번 더 보시고, 어, 네이버에 한번 검색해 보시거나 아니면은 유튜브 같은 데다가 또 한번 검색을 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어, 제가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고요. 다음에는 더 재미난 직업들, 그 다음에 더 신기한 직업들을 또 많이 준비를 해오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시리즈 끝까지 잘 봐주시기 바랄게요. 감사합니다.